8월 18일 화요일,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경건한 생활을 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신을 부르신 이를 알게 될 때 그의 거룩한 본성을 나누어 받습니다. 우리는 그 응답으로 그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선을 다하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넉넉히 갖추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알게 되지만 갖추지 못하면 앞 못 보는 소경이 되어 과거에 지은 죄가 깨끗해졌다는 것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는 다시 옛사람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의 사건임과 동시에 현재의 사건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은 현실 도피의 도구로 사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통치하심으로 그의 나라는 현존합니다. 그리고 완성된 그의 나라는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장차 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현재 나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영원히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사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시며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